우리는 흔히 영향력이란 드러내고 보여줄 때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고 업적을 자랑하고 존재감을 각인시켜야 인정받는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노자는 도덕경 제17장에서 정반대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가장 훌륭한 이는 오히려 드러나지 않으며 사람들은 그가 있는지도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모든 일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사람들은 그것을 스스로 해낸 것처럼 여깁니다. 노자가 전하는 이 지혜 속에는 억지로 드러내지 않아도 더 큰 신뢰를 얻는 길, 관계를 가볍게 하면서도 깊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삶을 더 평온하게 다스리는 힘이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드러나지 않음 속에 숨겨진 진짜 영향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만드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자는 제17장에서 최고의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며 또 어떻게 흔적을 남기지 않으면서도 큰 힘을 발휘하는지를 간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상 하지유지. 가장 높은 이는 아랫사람들이 그가 있음을 안다. 가장 이상적인 지도자는 억지로 드러내지 않지만 백성은 그 존재를 느낄 수 있다. 기차, 친이애지. 그 다음은 친근히 여기며 칭송한다. 두 번째 단계의 지도자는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는다. 다만 이때는 지도자의 존재가 이미 드러난 상태다. 기차, 외지. 그 다음은 두려워한다. 세 번째 단계의 지도자는 백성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된다. 기차, 모지. 그 다음은 업신여김을 당한다. 가장 낮은 단계의 지도자는 백성에게 무시와 멸시를 받는다. 신부족언, 유불신언. 믿음이 부족하면 믿지 않음이 있게 된다. 지도자가 믿음을 주지 못하면 백성들 또한 믿음을 거두게 된다. 유해기귀언. 그윽하고 드물게 말을 귀히 여긴다. 훌륭한 지도자는 말을 삼가고 쉽게 지시하지 않는다. 말 한마디가 무겁기 때문이다. 공성사수 백성계위 아자연. 공이 이루어지고 일이 잘 되면 백성들은 모두 말한다. 우리가 스스로 한 것이다. 최고의 지도자는 백성들에게 억지로 드러나지 않는다. 모든 일이 잘 이루어져도 사람들은 지도자의 공을 모른 채 스스로 해낸 것이라 여긴다. 노자가 전한 지혜는 단순합니다. 진짜 영향력은 드러내지 않아도 저절로 스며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억지로 인정받으려 애쓰기보다 조용히 나의 자리를 지켜보면 어떨까요? 말을 줄이고 공을 앞세우지 않을 때 오히려 더 큰 신뢰와 평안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일상의 고요함을 지켜낼 작은 습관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서예 글씨 쓰기 스토어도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손으로 글씨를 쓰는 시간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좋은 고요가 되니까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